나이 상관없이 경력 단절 신경 쓰지 않고 재취업을 위해서 꼭 알아야 할 점 여섯 가지. 안녕하세요, 사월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바로바로 싱가포르 이직을 하고 싶지만 나이가 너무 많아서 아니면 중간에 경력이 단절된 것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켰어요. 우선은 짧게나마 가능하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제가 실제로 이것을 가능하게 했던 분께 한번 인터뷰를 잠깐 요청을 해서 요점 정리만 여섯 가지 정도로 해봤습니다. 그래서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나이 상관없이 경력 단절 신경 쓰지 않고 재취업을 위해서 꼭 알아야 할 점 여섯 가지. 첫 번째는 싱가포르는 나이에 대해서 별로 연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서른 살이든 마흔 살이든 오십 살이든 육십 살이든 할 일만 할 수 있다면 싱가포르는 나이에 대해서 별로 연연하지 않아요. 한국과 완전 다른 점 중 하나죠. 그러니 나이에 대해서 주눅들지 마세요. 첫 번째, 나이는 싱가포르에서는 나이는 숫자일 뿐 주눅들지 말자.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싱가포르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내가 경력을 가졌던 그 기간 동안 무엇을 해왔고 거기에서 내 강점이 무엇이고 이거를 어떻게 현 회사에 활용할 수 있는지 그 연결점을 찾는 게 정말로 중요하다. 또 이게 경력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휴직을 했을 경우, 기간 동안에 예를 들어 군대를 갔든 육아휴직을 하셨든 아니면 아파서 쉬었든 이 기간 동안에 본인이 느꼈던 점, 배웠던 점 이런 것들을 연결시켜서 현 직업에 어떻게 활용화시킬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보여줄 수만 있다면 여러분들은 주눅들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그게 두 번째 포인트예요. 나의 강점을 살리고 어떻게 하면 현 회사에 접목시킬 수 있는지를 잘 설명을 하셔라. 그러니까 세 번째는 나이에 대해서 주눅드는 모습을 전혀 보여주지 마세요. 경력이 단절된 거에 대해서 전혀 주눅들면 안 돼요. 오히려 그 시간들 덕분에 지금의 내가 있고 지금의 내가 더 잘할 수 있다라는 거를 어필을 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만약에 이게 본인이 생각했을 때 약점이 될 것 같으면 그거에 대해서 미리 답변을 생각을 해, 해놓으시고 뭐 인터뷰어께서 혹시라도 나이에 관해서 아니면 경력 단절에 대해서 말을 하면 바로 치고 나가서 당연히 나는 그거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고 예를 들자면 젊은 친구에 비해서 제가 체력이 부족을 해서 패기가 부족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저는 그만큼의 경력과 또 경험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보완할 수 있고 오히려 저는 나이가 많기 때문에 다른 친구들보다 더 능숙하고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라는 식으로 단점을 장점으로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는 직위에 대해서 물론 합의를 봐야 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자면 본인이 경력을 꾸준히 갔을 때 아니면 지금까지 읽어놓은 거를 바탕으로 했을 때 매니저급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물론 경력 단절 때문에 그 아래부터 시작을 해야 될 수도 있다는 점도 인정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참 어려운 부분이에요. 내가 지금까지 해온 게 얼마나 많고 다른 친구들이 내 나이 때는 이 정도 직급을 가지는데 나는 그 아래에서 시작을 한다는 게 되게 자존심 상할 수 있지만 일을 하고 싶다면, 그리고 다시 시작을 하고 싶다면 첫 단추는 어렵지만 시작할 수 있는 곳을 찾아서 시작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나는 무조건 내 친구들 같은 직급을 해야 돼 라는 마음으로 시작을 한다면 당연히 시작이 더 느릴 수밖에 없다고 하세요. 그 인터뷰를 할 때 그 사람들을 설득하는 게 조금 더 어려울 수 있고 내 경쟁자들에 비해서 내가 조금 더 부족하게 느껴질 수 있을 수 있어요. 왜냐면 꾸준히 해왔던 사람들이니까. 그래서 오히려 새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시작을 하시면 가능하다고 하세요. 그러니까 완전 신입은 아니더라도 살짝 중간 단계에서 시작한다는 느낌으로 시작을 먼저 하시는 거죠. 이게 다섯 번째인데 일단 한번 시작을 하면 그 다음은 덜 어렵다고 해요. 왜냐하면 전에 일했던 것들이 그대로 다시 돌아오고 내가 그 전에 했던 경력들이 일을 함으로써 접목이 되면서 오히려 더 빼먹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다고 해요. 그 자리에서. 그러니까 다른 젊은 친구들에 비해서 나, 나는 경험이 더 많고 더 노하우가 많기 때문에 조금만 이 조금만 일하는 거에 다시 윤활유를 넣듯이 조금만 기름칠을 해주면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훨씬 더 잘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그때는 오히려 진급도 빠를 수 있고 아니면 다른 직장으로의 이직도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첫 술부터 배부르려 하지 말고 조금 아쉬울 순 있지만 할 수 있는 직장부터 찾아서 들어가서 거기서부터 도약을 할 준비를 하라라는 게 다섯 번째 포인트였어요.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는 항상 이직을 하는 것, 특히 다른 나라에 와서 일을 시작하는 것, 다른 언어, 영어를 통해서 중국어를 통해서 일을 하는 건 훨씬 더 어렵다는 점을 인지하고 인정하고 준비를 한 다음에 그리고 내가 왜 이 나라에 와서 일을 해야 하는지 그 이유와 그리고 본인의 목적만, 목표만 선명하다면 어려운 순간이 왔을 때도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연륜과 경험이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고 본인의 이유, why, 내가 이걸 왜 해야 하는지, 왜 하필 여기서 해야 되는지에 대한 강한 열망만 있으면 어떤 어려움이 와도 헤쳐나갈 수 있고 그 열망을 통해서 인터뷰어를 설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간단하죠? 여러분, 이렇게 제가 여-, 여쭤봤는데요. 이게 정말로 어떻게 보면 말뿐인 거 아니야? 라고 할 수도 있지만 누구나 처음은 있고 그 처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그 다음 단계로 여러분은 갈 수 있습니다. 솔직히 사람마다 속도는 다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 남들 이목 신경 쓰지 말고 하고 싶은 거 원하는 만큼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항상 응원, 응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속도는 모두와 다르고 각자 속도에 맞는 삶의 방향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 여러분이 원하는 방향과 방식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응원할게요. 화이팅!